안녕하세요, 짱구박사입니다. 오늘은 시장이 그래도 극적인 네, 반등을 해줘서 좀 다행스럽다라고 어, 생각이 되네요. 다행히 시장이 반등이 돼서 그나마 다행이지, 안 그랬으면 시장이 정말로 육백 포인트를 깨러 갈 수도 있었던 하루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항상 시장은 바닥권에 가면 극심한 변동성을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개인적으로는 시장이 바닥에 거의 근접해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이제 어, 시장을 긍정적으로 대응을 할 예정이고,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월봉상 어, 음봉이 세 개가 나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삼음봉 이후에 기술적 반등이 자주 나오기 때문에 어, 코스닥 주가 지수에도 그렇게 볕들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니 여러분들도 긍정적인 생각 잃지 마시고 네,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일단은 지난 주말, 주말에 이제 뭐 쪽지도 받고 메일도 받았던 부분에 대한 어, 글을 조금 네, 남기려고 해요. 예전에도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지만 라이브에 이제 계좌를 한번 간단하게 오픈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뭐 사실 이런 부분이 되게 부담됩니다. 트레이더 입장에서 이렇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방송을 하는 입장에서 뭐 계좌를 까고 뭐 한다라는 게 부담도 되고 하는데, 이거는 뭐 간단하게만 네, 볼게요. 그냥 저도 똑같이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고요. 칠월달은 네, 이런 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뭐 크게 벌고 크게 잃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뭐 매일매일 저도 매매를 하고 있어요. 시장에서 매매를 하고 있고, 어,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어, 똑같이 종가 매매를 하고 어, 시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면 신용이 있는데 저는 신용을 거의 쓰지를 않아요. 어, 지금 이제 잔고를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면서 어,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만약에 신용 매매, 신용이나 미수, 스탁론을 쓰게 된다면 시장이 급격한 하락을 보일 때 분할 매수도 쉽게 되지 않, 않고 또한 뇌동 매매가 되기 때문에 계좌 관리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금 관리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뭐 꾸준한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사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자금 관리가 필수적으로 돼야 되고, 아무리 주식을 잘하는 사람도 그 자금 관리가 안 되고 신용 미수 등등을 쓰게 되면 네, 잘하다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거의 신용과 미수 스톡론을 쓰지 않고 있고, 어쩌다가 한번 그냥 뭐 당일 소액 들어갈 때 그냥 쓰는 경우도 있는데 그조차도 거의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좀 보잘것없는 계좌지만 그냥 어, 종가 베팅 위주로 매매를 해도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 또한 손절합니다. 이런 게 다 물량 조절하면서 손절 나가서 이런 부분이기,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뭐 <clears throat> 이제 다른 쪽 계좌는 캡처를 한 건데, 월별로 보면 삼월 달에는 제가 크게 손절을 했어요. 경협주의 갭하락을 맞아버리고 이때 신용을 좀 써서 크게 손절을 했는데, 하락을 맞아도 사실은 그렇게 크게 계좌상의 마이너스를 많이 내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관리를 해 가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거의 주된 매매가 종가 베팅, 시가 매도 위주의 매매를 하면서 이렇게 꾸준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런 점, 네, 착안하셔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매매를 제 관심 종목 안에서 하지만 모든 종목을 다 매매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 안에서 관심 종목을 보면서 가능성이 있는 종목에 대한 거의 종가에 진입을 해서 시가 언저리, 즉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어, 승부를 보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매매를 주로 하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어, 저한테 쪽지 보내주신 분에게 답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좀 많이 괴롭히시는 것 같고 하는데, 이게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무의미한, 네, 에너지 소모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가급적 안 하려고 해요. 오픈이라든지 그런 거는. 그래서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어제 오늘 이렇게 두 번 말을 언급을 했는데 좀 그렇게 안 하고 싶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미 증시 같은 경우는 똑같은 이유와 똑같은 원인으로 지속적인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서 많이 어, 사그라든 점, 그리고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어, 난관이 어, 지속적으로 예상됐기 때문에 미 증시가 좀 힘이 없는 거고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금리 인하가 발표되더라도 이러한 부분이 선반영됐을 가능성이 높고, 또한 금, 만에 하나 금리가 동결된다면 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내일 시장이 아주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내일까지 반등을 해준다면 일정 부분 물량도 축소를 하고 어, 일정 부분 현금화 돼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 그대로 보존해서 넘어갈 생각입니다.
일단 오늘은 좀 종가 매수가 좀 됐고요. 종목별로 조금씩 편입이 됐는데 일단 뭐 시간 외에 애플이 강세를 보인 점도 있었고요. 사실 조금 아쉽긴 해요. 오늘 제약바이오 쪽이 이제 첨생법 통과를 예상을 하고 베팅이 됐다면 어, 굉장히 좋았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지를 못해서 좀 아쉽습니다. 어쩌, 어떻게 보면 최근에 이런 제약바이오 쪽에 어, 진행됐던 것에 대한 신뢰가 많이 떨어졌었던 건 사실입니다. 일단 어제 제가 언급드렸던 내일 국회 정상화 추경 예산 그리고 첨생법 등에 대한 이제, 어, 논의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두 시를 기점으로 이 법사위 통과가 됐죠. 이런 부분이 줄기세포 관련주들을 강세로 이끌었고, 어, 시간 외에도 지금 현재 파미셀 등 상한가 혹은 강세 종목들이 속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이쪽 섹터 하루 더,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되고, 이 섹터 안에서 상한가가 나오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상한가 유무에 따라서 추가적인 급등 여부가 갈릴 것으로 일단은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늘 시작을 보면, 어, 외인에 의한 <clears throat> 그리고 외인의 제약바이오의 묻지마 매도, 묻지마 매수에 의한 하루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전에 공격적인 매도로 인해서 시장이 좀 무너졌었는데 다시 그 제약바이오를 매도했던 부분을 전부 다 제, 외인이 사들였어요. 그럼으로써 시장이 급격한 되돌림을 보였다라는 점이 좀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고, 어, 일단은 기관 매도세가 좀 약해진 점이 추가적인 네, 긍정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기관이 조금 더 들어오는 걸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기관이 연속적인 수급이 확인이 되면 확실한 바닥을 확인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있었고, 추가적으로 하이닉스에 대한, 어, 신용평가가 좀 떨어졌죠. 이런 부분에서 반도체 그리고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들이 좀 우수수 떨어졌는데, 일단 실적 발표했던 부분에서 감산 진행하지 않는 부분이 삼성전자는 시장에, 어, 실망을 좀 안겨줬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박스권으로 갈 확률이 높다라는 점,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본 수출 규제 관련주들은 지속적인 순환매가 있었습니다. 이건 어제 내용이고 있었, 있었는데, 어, 팔월 이일이 변곡이기 때문에 그 전에 정리가 필요합니다.
일단은 그래서 화천기계라는 종목을 어제 종가 베팅을 하고 오늘 정리를 했는데 몇몇 종목에서 좀 정리가 안 된 부분이 좀 있어요. 이런 부분은 어, 시간이 이제는 시간이 좀 걸리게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 어렵습니다. 이쪽은 매매를 잘해야 되는 섹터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 반등하면서 낙폭과대 실적주들이 바닥에서 반등을 보이죠. 직전 저점까지 떨어진 부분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직전 저점까지 떨어진 종목은 손절할 필요 없이 시장 반등을 기다리자. 그럼 십 퍼센트 이상 반등할 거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소게임주 삼선 여전히 강한 모습이에요. 오늘은 예, 상한가 같네요. 그래서 여전히 관심권 안에 두고 뭐 단기 매매든 뭐든 진행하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급 보면 오전에 프로그램 강력한 매도 나올 때 제약바이오 풀 매도였어요. 근데 이거를 전부 플러스로 외인이 돌렸습니다. 그리고 두 시를 기점으로 이제 지수가 올라갈 때 기관이 힘을 좀 보태서 올라갔다라는 점, 그리고 이 개인들이 장 초반 육백억 이상의 강한 매도에서 지금 백이십억, 즉 칠백억을 매도가 나왔다라는 점에서 일단 긍정적인 모습으로 좀 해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수를 좀 보면 코스닥만 좀 보죠. 오늘 여기서 음봉이 이렇게 끝까지 나왔다면 내일 툭 개파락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였습니다. 일단 이런 부분 돌려준 거는 의미가 있고 기술적 반등이 지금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여기에서 이 장대 양봉의 중심을 넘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 정도까지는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흐름. 그래서 맥시멈 잡고 십일선까지 반등인데 여기까지 반등을 하면 일부 다시 종목마다 차익 실현을 해서 현금을 추가적으로 좀 확보를 해놓고 어 뭐든 쌍바닥을 한번 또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럼 바로 종목별로 좀 보죠. 먼저 삼성전자 먼저 좀 볼게요. 오늘 외인이 좀 팔았는데 박스권 흐름으로 갈 것 같아요. 사만 사천 원 구간 지지하는지 여부 확인해야 되고, 하이닉스 하이닉스가 오늘 좀 많이 빠졌죠. 밑꼬리를 좀 달아줬는데 어, 지금 신용평가사에서 하이닉스 신용도를 좀 낮춘 게 아마 좀 예, 하락의 원인이 됐다라고 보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구간 갭을 만들었던 이런 구간에서 뭐 지지하고 박스가 여기에서 이렇게 큰 박스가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워낙 많이 사놨기 때문에. 하나 LG전자가 오늘 좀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지고 개인적으로는 지금 일 차적인 추세선까지 닿았기 때문에 뭐 여기 추세선 깨고 육만 천 원, 육만 이천 원 구간까지 빠지면 LG전자를 좀 관심 종목으로 놓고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빠졌죠. 근데 한번 빠지면 얘가 급격한 하락을 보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빠지는 모습 보고, 뭐 건조기 사태 이후로 지속적인 하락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LG전자도 한번 여기다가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지속적으로 봐왔던 동진쎄미켐이라든지 후성은 일단 뭐 오늘까지만 이렇게 리뷰를 하고 당분간 또 리뷰를 안 할게요. 이게 시간이 걸릴 거예요. 이 종목은 여기에서 반등을 해줘야 되는데 반등을 못했기 때문에 여기 상당한 매물이 있는 구간이지만 여기서 한번 밀렸다가 지지부진한 흐름을 가서 이렇게 반등을 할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 지금은, 지금으로서는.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여기서 저가를 올려가야 되는데 저가를 못 올려가고 있으니까 어, 나중에 이 오일선이라든지 이 종목이 위로 탔을 때 다시 어, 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보유하신 분들은 어, 하방 리스크는 어느 정도 있어요. 어, 팔천오백 원 아니면 팔천육백 원. 일단은 직전 저점이 칠천, 팔천칠백오십 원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 지켜주는지, 그리고 뭐 좀 힘들겠지만 여기 갭을 들어서 물량을 흡수한 구간이 팔천삼백 원이기 때문에 하방이 팔천삼백 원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좀 늦게 돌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그래서 팔월 이일 이후에 어, 저는 시장 예상은 이제 이번에 수출 규제가 뭐 장관급 회의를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이어질 거로 예상은 하지만, 예상은 하지만 단기적으로 지금 이 안에서 순환매가 되다 보니까, 어, 후성 같은 경우는 좀 못 갔던 것 같아요. 지금 하나 이 기체 액체 말고 기체는 후성뿐이 없고 테스트도 사실이기 때문에 만약 테스트 발표가 긍정적으로 오케이 난다면 한 번은 강한 시세를 줄 걸로 보입니다. 그때 빠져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때. 그리고 동진쎄미켐도 똑같은 의견입니다. 오래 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그래서 이거는 이제 대응이 필요한 구간이 와버렸다 라고 말씀드리고, 시장이 좋아지면 이러한 종목들이 힘을 못 쓸 가능성이 또 높기 때문에 주의가 좀 필요한 구간 같습니다. 자, 삼성전기 아직까지 쏘쏘예요. 아직까지 쏘쏘고 이런 구간을 갭으로 뛰어넘어야 진정하게 좀 돌린다라고 볼 수 있고, 한국전력 양호합니다. 수급 양호하고 흐름 괜찮네요. 많이 가면 한 삼만 원 구간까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구간까지 열려있다 라고 보고, 음, 그리고 어제 종가로 들어갔던 화천기계는 이제 베팅을 하고 이 구간에서 여기서 오전 보고 난 다음에죠. 이때 매도가 안 되고 이때 매도를 진행을 하고 여기에서 전량 아마 청산이 됐을 겁니다. 전량 청산이 됐다라고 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전량 청산되고 딱 종가로 예상을 했는데 얘가 신고가를 치고 가면 보는 건데 전체적으로 이쪽 섹터가 오늘 좋지가 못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 얘가 추후에 내려오면 버텨질 수 있는 구간은 있으나 당분간은 조금 추세를 지켜보고 안 볼 생각입니다. 재수 없으면 이게 삼중고점이 될 수도 있는 자리니까 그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HB테크놀러지 오늘 좀 매수를 좀 해서 보유하고 넘어가고, 내일 좀 갭을 들어줬으면 하는 생각은 들어요. 갭을 좀 들어줬으면 이렇게 해서 이십일선 근처까지 하, 상승을 하면 또 물량을 줄일 생각이고, AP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쁘지가 않아요. 이쪽은 나쁘지 않다. 그리고 주성, 유니테스트, 테스 다 흐름 괜찮습니다. 결국은 어, 삼성전자 쪽에서도 국산화 프로젝트를 가동하고 추경 예산이 통과되면서 정부에서 정책이 좀 쏟아질 거라고 생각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일본 관련해서 조금이라도 좋아지는 모습이 보이면 반도체 장비라든지 비메모리 쪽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이쪽은 하락 추세가 아니라 바닥권에서 돌리는 추세의 모습이기 때문에 돌리는 추세의 모습들이기 때문에 반등이 가능한 구간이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그 밖에 이제 오늘 좀 일본 관련 주 중에 수소 쪽으로 장막판에 수급이 들어왔어요. 제이엔케이 이쪽에 수급이 들어왔는데 일단 한 이틀, 이틀 정도 지켜보도록 할게요. 어제 이엠코리아를 넣었죠. 어제 이엠코리아를 넣어서 수급이 괜찮다라고 말씀드렸고, 이런 구간을 생각하면서 또 매매를 하겠습니다. 수급으로 올렸다가 눌리고 이렇게 가는 모습, 그렇게 해서 이십일선을 재탈환을 하는지 보고요. 풍국주정, 풍국주정도 나쁘지가 않아요. 이 근처에 박스를 만들어서 갈 것으로 일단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 외는 좀 밀렸네요. 근데 전반적으로 제가 봤을 때 시간 외가 지금 밀린 게 거래대금 하마가 좀 생겼어요. 어, 엠아이텍하고 파미셀 시간의 상한가, 엠젠플러스, 에이치엘비 팔, 팔억, 제약바이오들이 대거 좀 시간에 오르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네요. 제약바이오들이. 그래서 내일 제약바이오 쪽에서 어떠한 수급을 보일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제약바이오가 좀 강한, 어, 종가상, 시간 외상 굉장히 전부, 전반적으로 다 강했네요. 그래서 내일 좀 제약바이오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포인트엔지니어링 이것도 내일 하루 더 지켜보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내일은 시장에서 제약바이오 쪽의 수급이 얼마만큼 쏠려버릴지는 봐봐야 되겠어요. 장초에 반짝 올렸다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장초에 올렸다가 떨어지면서 다른 쪽으로 수급이 가는지도 같이 체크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되고, 어, 오늘 종가를 좀 본 거는 에이스토리라는 종목을 종가에 네, 부근에서 매수가 했고요. 만 천칠백 원에 근처에 좀 잡아봤고, 일단 뭐 이 구간 만 천오백 원 안 깨는 선에서 좀 지켜보려고 하는데, 오늘 신규주들이 좀 좋았습니다. 상대적으로 데모 상한가, 윌링스는 좀 급격하게 빼버렸는데 데모 괜찮았고요. 플리터도 뭐 나름 나쁘진 않았습니다. 에이스토리도 장중에 괜찮았는데 일단은 이런 형태를 기대하면서 좀 봐볼 생각이고, 일단은 만 이천 원을 돌파 안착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줘야 올라갈 것 같고, 뭐 크게는 바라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그런 흐름으로 가주는지 체크하고 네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내일은 확실히 제약바이오 쪽이 지금 수급이 몰렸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쪽에 어떻게 가는지도 동시에 체크를 해야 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 팔월 한 달, 아니죠, 칠월 한 달, 어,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시장 팔월 달은 긍정적으로 돌아갈 것 같으니까 희망 잃지 마시고, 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